출퇴근이나 짧은 이동 시 자주 겪는 교통체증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. 매일 같은 길을 따라 지루하게 대기하는 것도 불편할 뿐만 아니라 시간 낭비로 여겨지기도 하니까요. 특히나 요즘같이 혼잡한 도시에선 대중교통과 자전거보다 더 효율적인 대안이 필요하죠. 이러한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다는 사실에 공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이런 분들께 적합한 선택이 바로 전기 스쿠터입니다. 가벼운 체중으로 복잡한 도로에서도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시속 140km의 속도로 장거리 이동도 무리 없고 주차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. 7V 15,000W QS 레이싱 모터를 탑재해 강력한 힘을 제공하며 유압 오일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안전한 급정지가 가능합니다. 충격 흡수 기능이 탁월하여 험한 도로에서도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. 활용 방법 또한 간편하여 언제든지 쉽게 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제품에 대한 고객 후기가 많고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며 재구매하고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죠. 사용자들은 한번 경험해보니 더 이상 기존의 교통수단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말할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높은 평점과 리뷰수가 이를 증명합니다. 교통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전기 스쿠터로 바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삶의 질이 한층 더 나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